일 대일 촌 개패줄게. 자신 있는 사람만. 자신 있냐? 저 살면서 자신감 없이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건 님 전적이고요. 맞은 적밖에 없는 거는. 그 전적에 무슨 자신감이에요? 나 원래 전적 보고 사람 무시하는 타입 아닌데 그냥 웃기잖아요. 처음 본 사람한테 시비 거는데 정작 본인 전적은 오십 퍼센트. 님 행실 보고 뭐라 하는 거예요. 자, 사실 요거를 또 취소시키기 위해서 그냥 달린 거거든요. 잡아버리고요. 예. 한 대만 더! 스타가 제가 승률 오십 퍼센트한테 지게 하겠습니까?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허. 근데 과연 단순할까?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아, 오늘 왜 이래 애들이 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너 임마! 뭔데? 왜 까부는데? 어디서 기어 나왔어? 뭐야? 이런 거 원한 거야? 나한테 왜 그랬는데? 왜 잠자는 사자의 숲속의 코털을 건드는 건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기의식 심어주고 있어요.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아, 너 뭐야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부름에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제라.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부름에 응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오늘 뭐 막아 꼈나 진짜 왜 이러지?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너의 존재가 느끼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같은 생각. 같은 생각. 원하는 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왜 상대 승률 보고 사람을 무시하는 거야?
이거 승률 오십 퍼센트짜리가 아닌데 너 이거 이제 수준 파악 완료됐으니 제대로 하려고 나도. 어, 고해 성사 마저 하고 전적 보고 사람을 깔보는 행위 지금부터 이제 안 하겠습니다. 나 현재 ladder 일 등이야. 이런 애들한테 안 진다고. 날 건든 죄, 그 죄값 너 톡톡히 치러야 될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딜 넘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들어가. 뭐해? 제대로 하니까 숨도 못 쉬잖아. 장난? 이제 시작이야. 걱정하지 마. 발악하는 거 보세요. dropship까지 봤습니다. dropship까지 봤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녕? <laughs> 또 vulture를 그냥. 오호. 어, 형 왔어? 어, 형 왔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또 들어왔습니다. Command 들어 임마! 어이 동상 정신 너무 못 차리는 거 아니야? 빙수래가 요란하다는 말이 딱 어울린다 야.
더 필요합니다.
야! 자, 쌈싸 먹어요. 안녕? 자식이 말이야! 형이라고 임마 형. 알겠어? 너는 너 같은 고수인 척하는 애들, 너같이 고수인 척하면서 사람 개, 사람 약 올리는 애들, 너네들은 그냥 인과응보란 걸 당해봐야 돼. 법 위에 사람이 있고 사람 위에 법이 있다는 거를 너는 한번 느껴봐야 된다고. 가자! 뭐, 뭐, 어쩔 건데. 어, 형이야. 지치지 마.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지치지 마. 너 아직 지칠 때 아니야. 천천히 하자. 응? 뭐 이리 급해. 아주 병력들 더 남았는데. 천천히 해야지. 자, 빨간 공들이 지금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가져와. 가져와. 너 같은 고수인 척하는 애들은 내가, 내가 가만 안 둬. 아유, 또 못, 못 나와, 일단. 못 들어와.
자.
경계를 늦추지 않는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
자. 어?
템플라.
바로 또 마인드 컨트롤 당하니까 요렇게 또 못 버티는 거 보세요. 어, 형은 저그로 그냥 손 한번 더 풀게. 자신 없어? 아니, 재미가 없잖아. 마인드 컨트롤까지 해줬는데 바로 나가버리잖아. 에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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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다. 또, 또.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혼자 뭐라 시부리 싼다? 어? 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호. 자, 다시 병력도 빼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고! 근데 아직 방심해야 할 단계는 아니에요. 이거 또 모릅니다. 이거 게임. 안녕? 안녕? 자, 한 마리 또 잡아주고요. 자, 또 잡아주고. 정신 못 차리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여기서 일단 요거 멀티를 자, 탱크랑 같이 해가지고, 자, 잡아줍니다. 밀어주세요. 왜 까불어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 오호. 자, command만 일단. 자, command만. Command만. 어? 고쳐줍니다. 핑계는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뽀록 다 났거든요, 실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probe는, 자, 제대로 옮겨주고요. 자, 멀티는 또 멀티 나름대로, 예, 재빠르게, 예, 재빠르게 올라갑니다. 안녕! 안녕! 아이고. 자, 밑에 하나. 자, 병력들, 근데 이게 기가 막히게 기깔나게 가는데 도지지 치면서 화가, 화가 잔뜩 났어요. 공방에서 양악하려고 아이디 전적을 숨긴 교육 성공.